안녕하십니까. 다사고등학교 학생회장 후보 기호 1번 백명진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굉장히 반갑습니다. 작년에 저와 함께 학교 생활을 했던 친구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 제 얼굴을 보셨을 텐데요. 작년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받아 학생회 부회장으로 활동하였고, 이렇게 올해도 3년간 학생회 활동의 유종의 미를 거두고자 학생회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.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제 공약 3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째로 학교 공식 SNS를 적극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. 많은 학생들이 사용하는 SNS인 인스타그램에는 우리 학교 학생회가 운영하는 공식 계정이 있습니다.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이 계정을 활용하여 많은 학생들이 쉽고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 학교를 편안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. 학생들이 일주일 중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가 불편한 공간이 되면 안 되겠죠? 어떤 것이 필요한지, 무엇을 고쳐야 할지 학생 여러분께 직접 의견을 묻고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겠습니다. 학생들의 의견을 학교에 전달하는 통로가 되어 학생의 생각이 곧 학교의 운영 방향이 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. 항상 열린 자세로 소통하며 단 한 명의 의견이라도 무시되지 않도록 귀 기울이는 학생회장이 되겠습니다. 저는 이 공약들을 지킬 자신이 있습니다. 또 우리 학교를 위해 발벗고 나설 열정도 충분합니다. 저를 믿고 보내주시는 소중한 한 표가 후회 없는 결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호 1번 백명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